Read them. I hope they're not too complicated.
오랜 세월 진리를 찾았고 너무나 힘든 때 이 총회장을 만났다. 아버지라고 부르고 싶다.
Acompañando el señor.
다른 목회자들과 달리 이 총회장의 성경 해석이 매우 이치적이어서 계속 듣고 싶었다. 설교 동안 이 강사는 계시록의 전장을 차근차근 설명하며 비유의 뜻을 풀어주었다. 비록 그를 거짓 목자라고 하는 이들도 있었으나 이 설교를 통해 그는 진짜 거짓 목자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었다. 7월 전 세계 신앙인들은 감탄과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신천지 예수교 이만희 총회장의 동성서행 행보가 전 세계 신앙인들에게 희망의 빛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동성서행, 낯선 단어지만 기독교의 새 물결로 세계가 환대하고 있는 진리의 역사입니다. 초림 예수님의 역사가 동방으로 전해진 것을 서기 동래라 부릅니다. 동성서행은 신약의 예언이 땅끝 동방의 나라 대한민국에서 성취됐으며 성취된 실상을 다시 서방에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난 5월 제1차 동성서행 행보 이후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은 지구촌 곳곳에서 목회자들의 끊임없는 초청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이 총회장은 7월 한 달간 제2차 동성서행길에 올랐습니다.
두 번째 또 가게 된 것은 그 일대의 목사님들이 초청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안 가게 되면은 기록된 이 말씀에서 상당히 마음에 부담이 돼서요. 그렇게 초청하는데도 가지 않았어서 갔거든요.
이 총회장의 강연을 간청했던 목회자들은 물론 현지 언론은 이 총회장의 계시록 강의에 감탄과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유럽과 미주 전역 30여 개의 외신이 줄지어 그를 인터뷰했고 이 총회장의 계시록 강의를 집중 보도했습니다. 7월 4일 유럽 북서부에 위치한 벨기에 호흡팔리제. 각 나라의 고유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손에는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환호성과 호산나를 외치며 기쁨에 넘친 모습입니다. 흥겹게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은 마치 아버지 앞에 재롱을 떠는 아이와 같습니다. 이들은 이 총회장의 강연을 듣기 위해 전 세계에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유럽, 미국, 아프리카 등에서 온 목회자 300여 명이 이 총회장의 강연을 듣기 위해 호우팔리제 올포스도스 호텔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이 총회장은 제2차 동성서행 행보의 첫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루겠다는 그 약속, 온 세상에 증거되기 위해서 전파하였기에 많은 사람이 들었습니다. 들었기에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왔지요.
그러하기에 이제 기다리는 그 심령들에게 이루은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 사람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Une révélation, ça signifie une autre dimension de la... Ne fait pas penser qu'on peut communiquer un message.
이 총회장의 베를린 말씀대 집회를 보도했던 독일 라이프치히 TV가 다시 한번 취재하는 등 그의 행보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7월 8일 독일 프랑크푸르트 애터버리 채플교회에서 이 총회장의 초청 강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미국 플로리다 출신의 도로시 윌슨 목사는 오랜 시간 걸쳐 이 총회장을 초청해왔습니다.
Amen. Always in the presence of the Lord, I am renewed, restored, and revitalized with the Word of God, because there's one that we've read many times, but each and every time you hear the Word of God, it always comes with brand new revelations, because He speaks to us in a different, in our lives, in the life of all believers, and even those who He has been giving a chance and an opportunity. I've always said that God could have.
이만희 총회장의 동성서행 행보는 유럽에 이어 미주 대륙에서도 이어졌습니다. 7월 14일 미국 정치경제 중심지 뉴욕 맨해튼. 뉴욕 타임즈 본사가 있는 더 타임즈 센터 앞으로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이 총회장의 강연을 듣기 위해 세계 곳곳에서 찾아온 사람들입니다.
The Revelation said this and said that and said this and said that, but a whole lot of us do not even know. Wow! There will be an absolute turnaround. A whole lot of people, a whole lot of Christians. I don't want to use the word people. I want to use the word Christians. A lot of Christians do not understand Christianity.
인터뷰 후 파사기도 목사는 1000여 명의 목사를 모을 테니 아프리카에 와서 강의해달라고 이 총회장에게 간청했습니다. 각 언론의 취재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중국 최대 언론인 싱타오 신문, 스페인 방송, 라티노 등 전 세계 언론에서 이 총회장의 뉴욕 강연을 보도했습니다.
이 계시록이 이루어지면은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 우리에게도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이 됩니다. 신약 성경에 약속하신 것은 이룰 때 믿으라고 미리 말해 주신 것입니다.
2시간 동안 이어진 요한계시록 전장 증거. 팔순이 훌쩍 넘긴 나이에도 지칠 줄 모르는 열정.
청중의 시선을 사로잡은 힘이 넘치는 강의. 1,500여 명이 몰린 수정교회 집회는 그의 동성서행 행보가 최고조에 올랐음을 보여줬습니다. 강연이 끝나자 참석자들은 이 총회장의 손등에 입을 맞추거나 감사의 인사를 건네며 쉽게 자리를 뜨지 못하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Received it through John by God, and it's just amazing. It's the truth, and it's overwhelming. It's just so emotional because it's such truth. So it was a miracle and a divine appointment to be here today, to meet him and to hear him speak.
Oh my, yeah, I don't want to stop. Definitely. I've been reading the Bible every day ever since, and it's just been so much more real, so much more part of my heart that it's changed me.
취재진이 몰려들어 당일 인터뷰를 하지 못한 언론들이 이 총회장의 숙소까지 찾아와 인터뷰를 요청하는 등 이 총회장에 대한 현지 언론의 관심은 끊이질 않았습니다. 이 총회장이 아즈테카 아메리카 TV에 출연했을 때 당초 10분이었던 생방송 분량은 시청자들의 더 듣고 싶다는 요청으로 40분간 연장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이만희 총회장은 캘리포니아주 베이커스필드에서 동성서행 마지막 행보를 가졌습니다. 더블리트 호텔에서 전 세계 목회자를 대상으로 강연한 이 총회장은 미국 최대 방송국 중 하나인 NBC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To speak about the fulfillment of the book of Revelation and what to some people call.
Jim, the ballroom at the DoubleTree Hotel in Rosedale was filled with more than 100 followers and local.
신천지는 이 총회장의 제2차 동성서행 결과 후속교육에 등록한 유럽과 미주 신앙인들이 1,000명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신천지 LA교회 문희동 강사는 연이은 외신보도 이후 신천지 후속교육에 대한 문의가 폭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하나의 역사가 펼쳐질 것이라는 그러한 말들이 상당히 인상 깊었고요. 이 기자들이 모든 국회의원 목사들이 한방 맞았다 하는 식으로 하니까 <laughs> 이루어진 이 복음이 많은 사람이 깨달아 믿음으로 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겠나.
이만희 총회장의 동성서행 행보. 서방 세계가 그에게 집중 관심을 보인 것은 계시록 전장을 획기적으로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강연 시작부터 끝까지 구약과 신약을 넘나들며 오직 성경으로만 증거한 내용이 세계 각국의 언어로 동시에 통역되고 보도됐습니다. 이 총회장을 통하여 증거되는 신천지의 말씀을 세계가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내에서도 편견, 편파의 시선을 버리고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길 기대해봅니다. 천지TV 이지영입니다.